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오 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들어서 어떻게 보면 파월의 발언도 있었고, 그리고 트럼프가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미국 증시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푸시를 넣고 있죠. 근데 그게 사실 미국 금융시장을 어떻게 보면 올리기 위해서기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결국엔 미국 자체를 조금 계속해서 올리기 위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미국이란 국가가 좀 더 위대해질 수 있을까? 그 목표를 위해서 계속해서 푸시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수단을 다 활용을 하는 거고, 그 와중에 저 같은 사람들은 투자를 개인 투자자로서 어떻게 하면은 미국 증시에서 좀 더 시장을 잘 읽고 그 다음에 잘 대응하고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돈을 잃지 않을 수 있을지, 그 방면으로서 고민을 계속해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은 최근 들어서 코인 부분, 특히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함께 하고 있고, 물론 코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어, 포션을 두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어떻게 보면 코인을 공부를 계속하면서 코인이 제이의 어떻게 보면 금이나 뭐 디지털 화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또는 디지털 자산 또는 제이의 자산군, 안정자산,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안정자산권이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저는 이 안정이란 단어를 붙이기엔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코인의 비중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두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코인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우위성, 예, 특히나 뭐 중앙, 중앙, 탈중앙, 탈중앙화 된 부분, 금이랑은 약간 얘기가 또 완전히 다른 부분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기업에서 창출하는 그 자산, 창출하는 그런 매출이나 그런 개념과는 또 다른 개념으로서 비트코인이 더 넓은 범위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코인 같은 경우도 그런 주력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제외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리플 같은 경우, 엑스알피죠. 리플 같은 경우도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랜만에 기록을 해보면서 현재 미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어, 형성돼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인베스팅닷컴에서 여러분들도 무료로 보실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딱 메인 화면에 들어와 보시면 미국 금융시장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와 SnP500, 그 다음에 빅스 지수, 뭐, 그 다음에 미국 달러 지수, 그 다음에 금에 대한 거, 그 다음 미국 십 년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 금융시장의 대표적인 어, 지표라고 할 수 있죠. 네, 이런 미국 금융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지수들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지수들을 또 이렇게 아래에서 살펴보실 수가 있고, 자, 최근에 미국 지수들이 다우존스도 그렇고 SnP500도 그렇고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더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에서 무지성, 무지성으로 또 매수를 할 수는 없겠죠. 그렇게 했다가는 남들 따라가서 그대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위에서 그냥 상승장에 투자를 했다가 잘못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미국 주식에 대해서 거래량 상위 종목을 또 볼게요. 자, 광고를 좀 끌게요. 거래량 상위 종목을 봐보면 엔비디아가 어, 있고요. 엔비디아가 좀 있으면 또 이제 팔월 며칠이었죠? 네, 팔월 이십팔 일 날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근데 엔비디아가 최근에 또 상승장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죠. 네, 그래서 엔비디아도 저도 좀 지켜보고 있고요. 그다음 애플. 네, 애플도 최근에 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백이십칠 달러, 네, 어, 조금 아직은 부족한 상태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아마존닷컴, 네, 꾸준하게 오르고 있는 아마존닷컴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아마존닷컴 이렇게 오르고 있고 월마트, 월마트가 최근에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조금 하락을 많이 했죠. 네, 월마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월마트는 어- 어떻게 보면 미국의 대표적인 오프라인 기업이기 때문에 월- 월마트는 하락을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하락하진 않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네, 마이크로소프트도 굉장히 큰 기업이자 미국의 대표 기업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급등주가 조금 어, 좀 주목해 볼 만한데 이 캐터필라, 캐터필라, 홈디포, 골드만삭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 다음에 아마존닷컴까지. 자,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대표적으로 워렌 버핏이 좀 투자를 오랫동안 해왔거나 아니면 기존에 어떻게 보면 기성세대들이 많이 투자를 해왔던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 이유, 그 이름, 그, 그게 무엇이냐? 기술주가 아니라는 뜻이죠. 네. 아마존닷컴을 제외하고는 캐터필라나 홈디포, 골드만삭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미국의 대표적인 전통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술주, 그러니까 급상승하는 그런 기술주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미국의 가치주, 오랫동안 상승을 해왔고 미국의 주식시장 SnP500을 떠받쳐 왔던 기업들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어, 가치주들이 급등을 해왔다라는, 해온 거를 우리가 보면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기술주보다 가치주들이 좀 더 상승을 많이 했다. 그렇다라는 뜻은 사람들이 안정적인 주식들을 좀 더 원한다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심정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또 어떤 것과 연결이 될 수 있냐? 바로 공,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Fear and Greed Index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봐보면 오늘 일자로 이걸 봐보면, 자, 탐욕 상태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즉 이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많이 바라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이 투자를 할 확률이 높고, 그러면 투자 금액이 많아지면은 미국 주식시장의 지수도 계속해서 올라가겠죠. 그럼 사람들이 투자 금액이 몰리고 기술주가 됐든 가치주가 됐든 전체적인 주식의 금액들, 매출이 올라가게 될 확률이 높아요. 아, 매출이 올라가기보다도 어떻게 보면 주식 시장 자체가 올라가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주식의 가격이 높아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SnP500도 그렇고 뭐 스파이 이런 이티에프 주식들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이런 공포 탐욕 지수에 따라서 돈이 계속해서 몰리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현금을 최소한 최대한 많이 보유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신규 투자를 아직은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팔란티어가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죠. 네, 팔란티어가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는데, 자, 이걸 한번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는 애플에서 보실 수 있는 기본적인 이, 어, 차트 중에 하나인데, 팔란티어를 봐보면 최근 들어서 팔란티어가 자, 어, 백팔십 달러가 거의 넘, 자, 한 달치로 봐볼게요. 자, 백팔십칠 달러, 백팔십팔 달러까지 갔다가, 자, 이때는 팔월 이십 일이죠. 백사십사 달러까지 떨어졌었어요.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었죠. 자, 이 상태만 바라보더라도, 자, 자, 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었어요. 이 상태만 바라보더라도, 어, 지금 미국 시장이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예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갑자기 벌어졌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에도 급락을 했었죠. 자, 사월 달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게요. 자, 사월 달에도 지금 이때 급락을 많이 했었는데, 자, 이, 그, 그럼에도 팔란티어는 자, 사 개월 동안 이만큼 상승을 했어요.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가 최근 들어서 자, 최근 들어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저도 그래서 이걸 보면서 어, 아무래도 저도 어, 시장을 미국 주식 시장을 한 지금 제가 미국 주식 시장에 투자를 한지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는데 그 오 년 동안 미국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느낀 거는 십 퍼센트가 하락한 거는 특히나 팔란티어처럼 미국 시장 내에서 중소형 테크주들, 이런 중소형 테크주들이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거는 사실 그렇게 많이 하락한 게 아니다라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제 원칙에 따라서 결론을 내렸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투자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팔란티어의 매출이 높고 그리고 팔란티어가 앞으로도 저는 상승할 거라는 걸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팔란티어의 피이알 지수, 피이알 지수가 현재 오백이십구 배 정도나 되기 때문에 저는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의 선택은 추가적인 투자를 하지 않는다. 현재, 현재는 투- 추가적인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렸고요. 만약에 저에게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내려지면은 저는 언제든지 팔란티어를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현재 저에게 급하게 돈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팔란티어를 매수하거나 매도하지 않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저는 어떻게 보면 현재 내가 얼만큼 돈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내가 돈이 왜 필요한지 그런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에 따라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주식시장이 많이 흘린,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 원칙에 따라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유튜브나 이런 주식시장 뉴스들을 보시면서 지금 팔아야 되나? 지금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실 텐데 그 고민을 하시기 전에 내가 지금 돈이 왜 필요한가? 내가 지금 매도를 왜 해야 되나? 내가 지금 얼마만큼 돈을, 현금을 갖고 있는지를 꼭 생각을 먼저 해보시길 바랄게요. 내 기준에 따라서 투자를 해야지만 나중에 심정적으로 덜 흔들릴 수 있어요. 남에 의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큰 흔들림이 찾아올 거고, 분명히 그때는 돌이킬 수 없는 후회가 어, 마주할 수 있습니다. 후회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내 기준대로 투자를 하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대표적인 또 그러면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의 주제는 파월 발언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을 주목해보자. 이 두 가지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미국 증시 이티에프 현황을 살펴보면은 SnP500 대표 이티에프는 현재 상승 중이고 나스닥 기술주 이티에프도 소폭 상승 중입니다. 그다음 다우존스 이티에프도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소폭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주요 지수들이 강보합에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핵심 이슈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Fed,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기대되는 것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결국엔 이것도 긍정적인 뉴스고요. 그래서 긍정적인 모멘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테크랠리 둔화가 둔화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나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죠. 아마존, 애플, 알파벳, 구글이죠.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를 중심으로 해서 기술주 랠리에 대한 valuation 부담과 에이아이 기대 둔화가 맞물리면서 일부적인 조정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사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시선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단순히 투자 관점으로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이슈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 업계에서 십 년 이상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해, 해오면서 아이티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장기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과거에 닷컴 버블 때는 물론 저는 그때 아이티의 업계에서 전 종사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천 년도 때는 저는 고등학생 때였기 때문에 제가 본격적으로 이천팔 년도 때부터 저는 아이티, 컴퓨터공학부에 들어가게 되면서 컴퓨터에 대한 공부를 해왔고 이 기술이란 게 얼마나 장기적으로 어, 진행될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과거의 닷컴 버블을 제가 살펴보면서 느낀 거는 그때 과도한 투자금들이 몰렸다. 매출, 매출이 상승되지도 않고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발전도 없이 눈먼 돈이 몰렸기 때문에 저는 이천 년도 때는 닷컴 버블이 발생했다. 그리고 그때는 버블이 맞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현재 에이아이, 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하드웨어와 그다음 소프트웨어가 존재하고 그걸 사용자들이 실제로 활용도 하고 매출도 나고 있고 기업들도 그걸 통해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다라는 것이 명확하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는 현재 에이아이가 그렇게 버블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과도한 돈이 모이는 것은 확실합니다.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키워드로 해서 돈이 전부 다 에이아이 쪽으로 몰리는 것은 확실하죠. 근데 그게 단순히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잘 다루기 위한 전력 공급, 그 다음에 뭐 태양광 발전소, 그 다음에 에스엠알 같은 거, 수많은 원전 발전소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중심이긴 하지만 그걸 중심으로 에이아이를 잘 떠받치기 위한 기술들도 함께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거대한 value chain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이 에이아이 버블이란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똑바로 바라보는 어, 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 관련된 부분도 함께 상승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어, 잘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엔비디아 실적에 집중하자. 그래서 이번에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그것도 함께 나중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향후 일정을 살펴보면은 어, 이번 주에는 크라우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스노우플레이크. 스노우플레이크 대표적인 소프트웨어 회사 중에 하나죠. 하나 소매업체. 그러니까 소매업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미국의 경제를, 미국의 어떻게 보면 실제 국민들의 경제를 뒷받침하고 있는 업체, 업체들이기 때문에 이 업체들의 실적들이 얼만큼 나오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베스트바이나 갭이라는 회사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피오 락업 해제 물량 증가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팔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약 이백억 달러의 이백억 달러 규모의 아이피오 락업 해제 물량이 시장에 새로 유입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신규 회사들이 어떻게 보면 새롭게 나올 회사, 어, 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신규 상장되는 회사들이 존재할 텐데 그거에 대해서도 어떤 회사들이 어떤 주제, 어떤 어떻게 보면 매출, 어떤 하드웨어나 어떤 소프트웨어를 갖고 아이피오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주요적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놓은 부분도 이렇게 제가 놔뒀고요. SnP500은 최근에도 계속해서 상승 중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두 다 펼쳐서 살펴봐도 상승 중이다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겠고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기술주로서 큰 하락이 존재하겠지만 그럼에도 전체적인 장기적인 시선을 봤을 때 상승 중이라는 걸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와 실적 및 경제지표 발표, 그 다음에 신규 회사에 대한 아이피오 락업 해제, 이 세 가지 트리플 이벤트 영향 아래에 있으면서 엔비디아 실적을 토대로 에이아이 업계가 앞으로 얼마만큼 더 성장할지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서 주요 이슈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고요. 다음에도 좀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